반갑습니다. 저는 마산의 중리제일교회 이현성 목사라고 합니다. 오늘은 생각을 바꿀 줄 아는 지혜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제가 목회자가 되어 제일 큰 고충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 고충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믿음의 변화나 가치관이 전혀 변화되지 못하고 있는 성도들을 바라볼 때입니다. 이 타락 이후에 자기 관점으로 가득 차 있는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전혀 변화 없이 오직 자기 관점으로 세상을 보는 성도들을 바라볼 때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로이드 콜이라는 분이 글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진흙바닥을 열심히 돌아다니며 달팽이를 찾고 있는 두루미에게 천사 같은 백조가 날아왔습니다. 깜짝 놀란 두루미가 물었습니다. 너 어디서 왔니? 하늘에서 왔지. 하늘? 하늘이 어디 있지? 오, 넌 하늘에 대해 듣지 못했구나. 백조는 그때부터 하늘의 아름다움을 감동적인 말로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두루미는 부러워하며 말했습니다. 아, 나도 그런 곳에 가고 싶다. 그런 곳에 가면 달팽이도 많이 있니? 아니, 그러나 가득한 것 더 좋은 것으로 가득하지. 백조가 설명했지만 두루미는 다시금 진흙바닥을 따라 달팽이를 찾으면서 말합니다. 너나 하늘 가서 살아. 나는 달팽이가 있는 진흙바닥이 더 좋아. 하늘에 달팽이가 없다는 그 말에 두루미는 실망하고 여전히 하던 일을 계속하며 만족해합니다. 저는 많은 성도가 이 두루미와 같은 얼마나 많은 시간을 세속적인 달팽이를 찾기 위해 하늘의 부활을 상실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바라봅니다. 삶의 본질을 잊어버리고 비본질적인 것에 시간을 소비하며 정말 귀중한 것을 잃고 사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천국의 소망보다 이 세상에 집착하게 만드는 달팽이는 무엇일까요? 교만과 고집과 그리고 세속적인 욕심입니다. 구약시대에 모세의 지도 아래 애굽 바로왕의 포로 생활에서 해방이 되어 가나안을 향해 나아갈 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의 꿈보다는 여전히 애굽의 가마에서 구워 먹던 떡과 고기와 부추의 맛을 기억하고 그리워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모두 광야에서 죽어갔습니다. 잘못된 생각과 낮은 가치관, 그리고 불신앙의 고집이 그들을 죽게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넓은 생각과 가치관을 바꾸시게, 바꾸시는데 사십 년의 시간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죽어가면서도 그들의 가치관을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참으로 답답하지요. 여러분, 인간이 생각을 바꾼다는 것이 이처럼 어렵습니다. 우리도 버릴 것을 버리지 못하고 가치의 기준을 상실하면 광야에서 죽은 이스라엘 백성같이 불행을 자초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온전한 가치관을 가지고 살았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그들은 하나님의 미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더 큰 가치관을 따라 살았고 보았습니다. 가치 없는 일에 인생을 걸고 영원한 부끄러움을 자초하는 어리석은 생각들은 이제 과감하게 바꾸어야 합니다. 성도의 가장 큰 지혜는 주님을 위해서 세속적인 가치를 버린 믿음의 선진들의 결국을 보면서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바꿀 줄 아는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일을 여러분에게 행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